레디 큐.
자, 안녕하세요. 네, 박차고 부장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물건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는데, 어, 오늘은 좀 제가 좀 손이 좀 자유롭죠? 네. 저희 부장님께서 직접 찍어주시고, 오늘은 또 생중계로 또 이렇게 또 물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은, 어, 호수가 view예요. 고기동 전원주택 레이크 그랑드힐 레이크 남판교. 네, 이름 좀 복잡합니다. 깁니다. 그랑드힐 레이크 남판교. 어, 저쪽이 이제 여러분 제가 이제 손짓을 좀 할 텐데, 자, 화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쪽이 호숫가예요. 고기동 호수마을, 그리고 호수가 보이는 view. 어, 카카오에서, 어, 고기동 지금 사운즈 고기라는 이제 카카오에서 요번에 이제 준공을 할 건데, 지금 땅값이 이쪽은 천만 원을 뛰어넘었어요. 네, 순식간에 천만 원 뛰어넘었고, 저 쉽게 계산해서 여기는 지금 전용이 백십, 백 평, 도로가 한 이십 평, 어, 그래서 이제 백이십 평 정도 되는데, 뭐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백이십 평인데 땅값 천, 천만 원씩. 그러면 땅값만 십이억입니다. 어, 그리고 건축 면적은 지금 천만 원도 조금 뛰어넘었어요. 건축 면적이. 자, 그런데 여기는 연면적이 백일 평이 나와요. 자, 그러면 건축 면적 계산해 보시면 평당, 어, 천만 원씩 개-, 건축비가 들어갔다 쳐도 십억입니다. 어, 그리고 땅값이, 어, 십이억. 그러면 공부상으로 가격은 이십이억이 되겠죠. 자, 그런데 그거보다는 저렴합니다. 자, 일단 외벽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연 대리석으로 이쁘게 깔았죠. 네. 어, 아이보리 색깔로 자, 이쁘게 짜라, 깔았고, 한번 들어와 보시죠. 자, 오버사이드 벙커 주차장이죠. 네, 필로티 구조로 만들었지만 여기는 차 두 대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바, 타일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네, 엠보싱 시멘트 가루를 뿌렸기 때문에 차들이 미끄러지진 않아요. 저, 그리고 바닥은 화강암으로 마무리를 지어서 비 오는 날이라든가 눈 오는 날에도 미끄러지지 않도록 잘 이쁘게 한번 잘 만드셨네요. 한번 돌아보시죠. 자, 여기가 현관이자 지층에 들어가는 현관인데, 신발장이 사구 신발장으로 띄움시공까지 해서 신발은 많이 수납할 수 있도록 만들었네요. 네, 이쪽도, 어, 이쪽은 한번 저, 부장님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어, 여기는 세탁실로 써도 되고, 네, 하우링이 이렇게 나오죠. 네, 공간이 괜찮네요. 작은 공간은 아니에요. 네, 제가 팔을 이렇게 펴면 이 미터 오십 이상은 나오네요. 네, 타일도 잘 마무리를 지셨고, 자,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는 세탁실이네요. 네, 아, 세탁실은 아니고 수납할 수 있는 보일러실인데 창고로 쓰시면 되, 되겠습니다. 팬트리 공간으로 충분하겠습니다. 네, 안에까지 공간이 있고, 네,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자, 제가 한번 나갈게요. 자, 지금 보이는 이곳은 공부상으로는 지층이에요. 지층인데 어, 평수는 한 이십일 평, 전체는 한 이십일 평이 나오고요. 자, 들어오시면 방이 두 개입니다. 자, 이쪽이 첫 번째 방이고요. 자, 지금은 책상이 이렇게 지금 두 개가 나눠져 있는데, 여기서 충분히 침대 놓고, 어, 붙박이장 넣고 충분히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죠. 네, 위에 시스템 에어컨까지 다 장착되어 있고, 야, 그리고 이건 삼중 창호입니다. 네, 삼중 창호로 잘 되어 있고, 네, 이건 창호네요. 자, 여기는 서비스 공간이죠. 네, 서비스 공간인데 배수 시설까지 잘 되어 있고 타일로 잘 깔려져 있네요. 네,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제가 다시. 자, 이게 첫 번째 방이었죠. 자, 두 번째 방으로 한번 모실게요. 방 크기는 어, 여섯 평 이상, 여섯 평 이상이 충분히 공간이 나오네요. 네, 뭐 침대, 더블 침대가 이렇게 들어오더라도 공간은 충분히 나오고 있어요. 층고는 이 미터 육십입니다. 네, 상당히 높아요. 자, 첫 번째 방이었고요. 자, 이쪽은 게스트 화장실이죠. 네, 손 씻는 수납장, 상부장, 하부장 되어 있고, 샤워 시설까지 되어 있고, 네, 어, 변, 변기까지 잘 이쁘게 잘 되어 있네요. 타일이, 타일이 깔려 있어서 방수는 잘 되어 있고 물은 잘 빠지겠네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고, 여기도 서비스 공간인데 넓은 환기창이 되어 있고, 어, 햇빛이 잘 들어와요. 오늘은 지금 네 시 반이에요. 지금 시간이 오후 네 시 반인데 네 시 반에 지는 해가 이 정도면 대낮에는 더 밝다는 뜻이죠. 네. 창호가 좋아서 춥진 않겠네요. 네, 삼중유리네요. 여기는 다섯 평 정도 되겠습니다. 평수는. 네. 여기도 층고는 이 미터 육십 정도 나오고요. 두 번째 방이었습니다. 자, 여기는 세 번째 방인데, 자, 여기를 방이라고 계산을 하기는 좀 뭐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어, 넓이가 지금 이 미터 오십은 나, 아, 일 미터 오십은 나오고, 어, 깊이는 이 미터가 나오네요. 조그만한, 어, 드레스룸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기도실이라든가 괜찮은 걸로. 자, 여기는 지금 엘베가 설치되어 있죠.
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서 계단을 싫어하시는 분들, 어르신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이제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 엘리베이터가 내려오는데 엘리베이터 크기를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자, 여기는 연면적이 백일 평이기 때문에 어, 호화주택으로 들어갈 것 같지만 막상 호화주택으로 들어가진 않아요. 자, 엘리베이터 크기는 이 정도 됩니다. 사 인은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지만 여기는 어, 일 년에 한 번씩 정기 점검만 하시면 되고요. 엘리베이터는 넉넉하게 괜찮습니다. 우리는 걸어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계단의 폭은 일 미터 이상이 되기 때문에 넓게 잘 되어 있네요. 약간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그레이 색깔이 살짝 띄고 있는데 이쁘네요. 자, 여기가 공부상으로는 들어오는 현관이 되겠죠. 아이고. 네, 여기가 현관입니다. 정식으로 들어오는 여기가 현관이죠. 네, 현관 한번 비춰주세요. 자, 이렇게 저 벙커 주차장에서 차를 대시고 이 계단을, 화강암 계단을 타고 이렇게 올라오셔서, 자, 여기가 정확하게 일 층 현관이 되겠습니다. 네, 일 층 현관인데, 와, 현관이 널찍하니 괜찮네요. 자, 여기도 띄움 시공했고, 아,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신발 신을 수 있고요. 자, 띄움 시공으로 신발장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육구 신발장이네요. 띄움 시공했고요. 신발은 넉넉한 공간이 나오네요. 자, 현관의 문은 골드로 해서 이쁘게 지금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불 한번 켜보겠습니다. 거실. 아, 개방감 한번 보시죠. 여기가 거실입니다. 아, 널찍하네요. 자, 이 거실과 이 부엌 간의 공간은 이렇게 파티션 몇 개를 심으셔서 거실과 부엌의 어떤 공간감을 가지시면 상당히 집이 이쁠 것 같아요. 자, 부엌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세라믹 강판으로 되어 있고, 어, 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도 있네요. 아, 역시 주부들을 배려를 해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 다 만들어놨어요. 자, 이쪽은 냉장고가 들어가는 자리죠. 자, 옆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네, 공간은 널, 널, 널찍하네요.
삼 구 인덕션이고요. 그 다음에 싱크볼도 사각 싱크볼인데, 네, 이뻐요. 네, 공간감이 상당히 좋죠. 이건 오븐이고, 이건 옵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은 보조주방입니다. 자, 보조주방에 세탁실까지 같이 들어있어요. 자, 이쪽이 세탁실이고요. 어, 이쪽에는 세탁기를 두고 이쪽에는 건조기를 두면 되겠습니다. 공간은 충분히 나오네요. 자, 근데 이 픽스창 한번 보시죠. 네, 부엌에서 볼 수 있는 픽스창인데 바깥에 전경이 잘 보이네요. 자, 여기는 보조주방이에요. 그리고 보조주방에서 빨래를 삶을 일도 있고 또 음식을 할 때도 있고, 네, 삼 구 가스레인지가 있고, 저 주방에서 보조주방에서 바로 나갈 수 있는 문이 하나 있는데, 자, 이게 서비스 공간이죠. 일종의 발코니 역할인데 여기서 바로 저기, 어, 우리 마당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번 나가볼까요? 쭉. 자, 한번 쭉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이 길을 따라서 쭉 가면 이제 뒷 마당이 나오죠. 자, 여기는 데크로 먼저 이렇게 시공을 했는데, 어, 발에 흙 하나 묻지 않는 그렇게 해놨네요. 자, 뒷마당 한번 보시죠. 자, 저기는 개발 제한 지역이죠. 자, 여기서 이제 제가 하나 호재를 말씀드리면, 어, 사운즈 고기가 이제 곧 이제 완성될 건데, 사운즈 고기가 오픈을 하고 난 다음에 이 고기동에서 동촌동, 저기 라인이 어디냐면, 어, 동촌동하고 여기하고 길이 바로 연결돼요. 자, 그쪽이 저기 동촌동 무슨 아파트죠, 거기가? 아, 네, 갑자기 아파트 생각이 안 난다.
자이요.
네, 자이 아파트네. 아, 부장님 죄송합니다. 자이 아파트 쪽에서 이쪽 고기동으로 바로 연결될 수 있는 길이 뚫리고, 이 지역은 개발 제한 지역이에요. 요게 조-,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집 뒤에 바로 이런 개발 제한 지역이 있다면 이 땅은 누구도 쓸 수 없는 땅인데 우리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뭐냐면 여기다 텃밭을 쓰셔도 되고, 내가 저기다가 방갈로 사이에 해먹을 달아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드셔도 되고, 또 내려가는 길도 이렇게 이쁘게 잘 만들었어요. 화강암을 깔았네요. 뒷정원에 정원수도 잘 꾸몄고. 자, 여기는 잔디마당인데, 어, 잔디마당 옆에 한번 볼까요? 근데 이 공간이 내가 제가 마음에 들어서 한번 보여드리는 건데, 자, 뒷마당이죠. 뒷마당인데 여긴 강화유리로 설치를 했어요. 네, 강화유리로 설치를 했는데 뒷마당 뒤에 공간 한번 찍어 주시죠. 여기 개울물이 흐릅니다. 조그맣게 개울물이, 실개천에 개울물이 흐르는데, 아, 여름인데도 상당히 시원하네요. 물이, 실개천에 물이 흐르기 때문에 상당히 시원하고, 저 뒤에는 개발 지원 지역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들어올 수 없는 공간이고, 네, 이렇게 그랑드힐 이쪽은 네 채가 지어졌어요.
어, 이쪽이 지금 C동인데, 어, B동은 벌써 팔렸고 A동, B동, C동, D동 이렇게 네 채입니다. 분양가는 십칠억대입니다. 네, 들어오시죠. 자, 뒷마당을 보셨죠? 거실하고 어, 주방을 보셨으니까 이제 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쪽으로는 바로 못 들어가요. 왜냐하면 방범 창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서 문을 닫으면 바깥에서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럼 자연적으로 방범 창호가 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우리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다시 거실을 통해서, 주방을 통해서 거실을 들어왔고, 자, 거실에서 어, 게스트 화장실이 이쪽에 있고, 자, 안방 올라가는데 밑에 지층에서 올라오셨기 때문에 걷기가 싫으신 분은 여기서 엘리베이터 타고 또 올라가셔도 돼요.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셔도 되지만 저희는 걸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게스트 화장실이죠. 게스트 화장실인데 어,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 샤워 부스가 따로 설치되어 있고, 네, 비데도 아메리칸 스탠다드네. 네, 상부장, 하부장 따로 설치되어 있고, 자, 여기는 게스트 화장실이었고, 이제 안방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가 안방입니다. 아, 시원한 view 한번 보시죠. 저 호숫가가 보이죠? 이쪽에서 한번 구도 한번 잡아주세요. 자, 호수가 보이는 구도. 네. 저기 한번 확대도 한번 시켜주시고. 네. 네, 호수가 보이죠? 자, 다시. 자, 창호는 이건 창호예요. 자, 삼중유리라는 뜻이죠. 겨울에 춥지 않습니다. 자, 방. 작잖아요. 킹사이즈 침대 이쪽으로 두시고, 네, 충분하죠. 어, 벽걸이 티비 이쪽으로 두셔도 되고, 이쪽으로 두셔도 되고. 방은 상당히 넓습니다. 자, 드레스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드레스룸도 여닫이 문으로 아주 공간감 있게 잘 지었네요. 자, 먼저 욕조부터. 네.
아우, 욕조가 이 정도는 커야죠. 네. 어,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이쁘게 잘 되셨고, 자, 욕조에서 반신욕을 하시면서 바깥의 풍경을 볼 수가 있네요. 네, 아주 좋네요. 자, 자, 엘이디 조명으로 잘 되어 있고, 네, 저도 얼굴 체크 한번 하고, 자, 상부장, 하부장, 네, 비데까지 되어 있고, 자, 드레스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드레스룸입니다. 여기는 사구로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옷 충분히 수납할 수 있어요. 네, 아주 메탈 그레이 색깔로 아주 이쁘게 잘 되어 있네요. 자, 장롱, 이거는 장롱으로 수납하시면 되겠네요. 코트라든가 이런 거 이쪽에 수납하시고, 자, 이쪽에는 양복 같은 거 수납하시고, 네, 이 층으로 되어 있고, 자, 이쪽에도 이 층으로 되어 있고 수납 공간, 그리고 이쪽에는 속옷이라든가 양말 같은 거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죠. 네. 드레스룸이 널찍하니 괜찮네요. 어, 이쪽은 화장실이었고 드레스룸, 이쪽은 파우더룸입니다. 파우더룸 한번 보여드리고, 자, 이쪽이 안방이었습니다. 자, 근데 내가 좀 안방이 좀 작다, 안방을 좀 넓게 쓰시겠다, 그러면 제가 또 경우의 수를 하나 더 드릴게요. 자, 이쪽은 둘째, 둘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이거든요. 자, 두 번째 방은 view가 제일 좋아요. view 한번 보시죠. 이쪽에서 view 끝내주죠. 네, 여기는 두 번째 방인데, 만일에 안방이 좀 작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 가운데를 트시면 돼요. 네, 이 가운데를 트면 정말 넓은 안방이 되겠죠. 예, 그쪽은 우리 방에서 뒷마당을 보시는 거고, 이쪽 벽면을 만일 터버리시면 방이 상당히 큰 안방이 나오는 거죠. 만일에 방이 작다, 나는 가족 수가 많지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층을 전체로 그냥 방으로 쓰세요. 그래서 밑에는 자녀들이 밑에를 쓰시게 하시고, 부모님들이 위에를 넓게 쓰셔도 됩니다. 아, 여기는 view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어, 창이 지금 이쪽에 향이 남동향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남동향의 집이 되는 거고, 방은 위층에 방이 두 개가 있고, 안방에 따로 화장실이 있지만 이쪽은 게스트 화장실이 또 따로 있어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여기는 거실 겸 책, 여기는 이제, 어, 사물을 볼 수 있는 공간. 방으로 쓰기에는 좀 애매해요. 왜 애매하냐? 여기서 삼 층을 올라가는 계단의 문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방으로 쓰시기보다는 팬트리 공간 아니면 이쪽에다 컴퓨터 책상을 두셔서 서재 겸으로 쓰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방이었습니다. 이 층에. 자, 이 층의 세 번째 방에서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자 여기는 옥상입니다. 옥상 방이에요. 옥상 다락방이에요. 자, 여기는 조그마한 방인데, 자, 여기는 어, 전기 판넬이 깔려 있습니다. 전기 판넬이 깔려 있기 때문에 어, 여기도 팬트리를 한다던가 내 짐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죠. 방으로 쓰기에는 솔직히 조금 작아. 그래서 저는 방이라고 표현은 하지 않고요. 어, 팬트리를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또 반대로 여기서 사물을 보신다던가 음악을 듣는다던가 또 티비를 본다, 보신다던가 그런 공간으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바깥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자, 이 집의 하이라이트죠. 자, 여기가 바로 옥상입니다. 자, 옥상인데 먼저 한번 딱 한번 비춰주세요. 자, 루프탑으로 쓰셔도 됩니다. 여기는. 자, 현재는 지금 비워놨죠. 이 비워놨다는 뜻이 뭐냐면 여기다가 철제 기둥을 박고 저 끝에다 철제 기둥을 박고 여기다가 불빛을, 샹젤리에 불빛을 달고, 그래서 온실처럼 네, 그렇게 쓰셔도 돼요. 상당히 공간감 넓습니다. 자, 근데 view 한번 보세요. 자, 저쪽이 대장지구죠. 어, 대장지구 참 말 많았습니다. 어, 칠억대, 육억대 분양했던 게 이십사억까지 올라가고, 어, 대장지구는 지금 가파르게 뛰어오르고 있어요. 고기동이 그런 곳이에요. 사백만 원에 사면 그 다음에 육백만 원이 되고, 육백만 원대 샀으면 그 다음에 팔백만 원이 되고, 또 팔백만 원대 샀으면 그 다음에 천만 원이 되는 게 현재 지금 고기동의 시세거든요. 자, 이쪽은 지금 평당 천만 원을 찍었습니다. 자, 그거는 국토부에 들어가셔서 땅을 쳐보시면 알아요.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백이십 평이거든요. 땅 천만 원씩 계산하시면 땅값은 십이억입니다. 그리고 건축 면적은 연면적 백일 평이 나와요. 백일 평이면 지금 이런, 어, 철근 콘크리트 집 짓는데 평당 천만 원은 들어갑니다. 그럼 쉽게 얘기하면 여기는 건축비는 칠억에서 십억은 들어갔다는 뜻이죠. 자, 그러면 땅값은 십이억, 건축비는 칠억에서 십억. 자, 그러면 얼마죠? 더하면 이십억이 넘죠. 자, 근데 현재 여기는 분양가가 십칠억대입니다. 그건 제가, 어, 고기동에 계신 누구보다도 저렴한 가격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는 있어요. 자, 여기는 제가 처음에 토목할 때부터 개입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 집을 짓는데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어요. 어, 그래서 장단점은 솔직히 이 앞에 공간에 어떤 집이 만들어져야 돼. 자, 그것도 이 집도 건물은 옆으로 올 것이고 이쪽은 뒷마당으로 쓰실 거예요. 자, 보이시죠? 왼쪽은 건물, 오른쪽은 뒷마당. 그러면 우리 집에서 보는 view를 가리지는 않아요. 자, 만일에 이게 또 불안하시다. 그러면 우리 바로 옆집 D동을 쓰시면 됩니다. D동은 앞에 우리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크게 view를 가리지 않습니다.
자, 여기는 루-, 루프탑으로 쓸 수 있는 곳이에요. 자, 여러분, 제가 고기동 집은 사실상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지만 고급주택은 잘 설명을 안 드렸었어요. 자, 여기는 고급주택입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저기 고기동 꼴짝이 깊은 데 있는 그런 집이 아니고, 고급주택이란 건 그만큼 물가 상승률에 따라 여기가 계속 가파르게 올라갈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자, 여기서 이 년만 매입 잘 사시다가 매도하실 때 제값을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잘 지어졌어요. 자, 여러분들에게 좋은 집을 제가 항상 설명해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지금 날씨, 즉 컨디션이 좀 안 좋은 상태인데 땀이 이렇게 흘리고 있는 상태에서도 이 집을 소개시켜 드리는 건, 자, 이 집은 지금 현재 네 채가 다 준공이 끝났고 또 완공이 다 끝났고 지금은 벌써 두 채가 이제 지금 나갔고, 자, 이제 두 채 남았습니다. 자, 매입해 놓으셨다가 한 이 년, 삼 년만 사셨다가 다시 되팔아도 제값을 충분히 높게 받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자, 레이크, 그랑드힐 레이크 남판교. 좋은 집입니다. 좋은 자재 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호재가 있죠. 사운드 고기, 그리고 어, 낙생저수지 삼분의 일이 매립이 되면서 생태공원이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동천동으로 길이 바로 뚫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쪽은 좀 조용한 곳이에요. 또 그리고 교통편도 나쁘지 않고. 자, 여러분들이 좋은 집을 찾으시지만 제가 좋은 집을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결론은, 자, 여러분들이 오셔서 직접 보시고 판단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맞아. 박차고 부장입니다.